안녕하세요. 취향을 수집하는 노루달입니다. 크리스마스랑 겨울 시즌 스티커 하울을 할 건데요. 곧 크리스마스니까 여러 브랜드에서 크리스마스 신상 스티커를 많이 출시했는데 아직 안 온 것들도 있고 개인 브랜드 인스타마켓 같은 경우에는 배송일이 늦기도 해서 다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는 <laughs> 제가 크리스마스 스티커 사용을 너무 늦게 하게 될 것 같은 거예요. 난 한 달 동안 크리스마스 다꾸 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일단 온 것들 먼저 보여드리고 저는 사용하려고요. 스티커 오는 대로 틈틈이 조각 하울을 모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덤덤프렌즈 스티커팩 볼게요. 덤덤프렌즈는 제가 할로윈 팩도 구입을 했었는데 그때는 해리포터 컨셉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나홀로 집에 컨셉으로 스티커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나홀로 집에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laughs> 이번에도 구입을 했습니다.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진 사각형 엽서 같은 게 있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알파벳 스티커 하나, 실 스티커 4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이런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광이고 이런 귀여운 글씨, 크리스마스 장식 스티커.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크리스마스는 역시 레드랑 그린이죠. <laughs> 클래식은 영원합니다. 홀로그램 박이 있는 재질이고, 이거 장식으로 붙여주면 예쁘겠다. 덤덤 프렌즈의 산타 친구들. 여기 루돌프 썰매 타고 있고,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트리가 순정이네요. <laughs> 요즘 어린이 친구들은 나홀로 집에 모르겠지? 이거 보면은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미국인들을 볼 수 있어요. <laughs> 장식이나 이런 분위기가 되게 예쁘거든요. 그런 거를 잘 살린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해리포터도 크리스마스에 보지 않아요? 저는 해리포터 항상 겨울에 크리스마스 시즌에 봤던 것 같은데 겨울에 해리포터 팩 써도 상관없지 않을까요? 이거는 겨울 컨셉, 겨울 동안 사용해주면 좋을 스티커. 더문파라고 돼 있는데 더문파가 뭐죠? <laughs> 여운파 패러디인가요? 연말 파티하는 건가? 그리고 여기는 터티커라는 브랜드예요. 크리스마스에는 이런 반짝이는 홀로그램 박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쁘죠? 그리고 이런 리스, 크리스마스엔 리스가 필요하죠.
이쪽 이 가생이, 이 부분도 가위로 커팅을 하면은 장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활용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리무버블이었던 것 같은데 떼지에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딱 일치하는 이런 형식이고, 이거는 캔들인데 <laughs> 이 캔들이랑 이 트리랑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 느낌. 이제부터는 포레스트 컴퍼니에서 샀던 스티커들 보여드릴 건데요. 스티커스에서 두 종류를 샀어요. 홀리데이 스피릿이라고 써있네요. 이거 약간 별광이 있어요. 되게 반짝거린다. 되게 조명 킨 것 같지 않아요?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벽난로. 이거 케빈에 나오거든요. <laughs> 아, 케빈이 아니지, 나홀로 집에. <laughs> 케빈이 이렇게 막 벽난로 앞에서 막 양말 걸고 그런 거 나오는데, 이 약간 confetti 같은 뭐 트리 같은 형태, 오, 뱀 같아. 이렇게 뜯으니까 뱀 같네요. 뭔가 하나만 사기 아쉬워서 얘를 같이 샀는데 얘는 별처럼 정말 박이 있고, 이거는 그냥 촤르르르한 모래알 같은 그런 광이에요. 이런 차분한 겨울왕국 같은 색감에 일부러 이런 차분한 색감으로 샀어요. 그리고 이 겨울 스티커들 한꺼번에 보여드릴 건데, 오키키 크리스마스 스티커. 저는 이게 나무 전체가 하나의 스티커인 줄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오너먼트예요. 여기 이 친구들도 보니까 이렇게 따로 떨어져요. 근데 이 형태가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전 이렇게 통으로 그냥 다이어리에 붙여줄까 봐요. <laughs> 아, 마음이 따뜻해진다, 이런 거 보니까. 코코마 해피라는 곳에서 이게 빨간색이 있고 초록색이 있었는데 초록색을 샀어요. 여기 아래쪽에는 여기 친구들이 트리 장식을 하고 있네요. 선물도 있고. 댄스 댄스 데이에서 이렇게 세 종류를 사봤는데 여기도 크리스마스 스티커에는 영롱한 박이 있어요. 댄스 댄스 데이는 친구들이 다 춤을 추고 있나? 헉, 뒷돼지. 아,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저 이런 거 다 활용하거든요. 뒷돼지를 이렇게 딱 붙이고 이 오너먼트 친구들을 딱딱딱 붙여주면은 완성이겠는데? 하나씩 오너먼트로 장식으로 쓸 수 있어요. 너무 예뻐. 반짝반짝해. 영롱해. <laughs> 그리고 겨울 스티커 두 개를 샀는데 아이고 추워냥과 겨울 냥냥. 저는 이거 무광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크리스마스는 반짝이는 이미지니까 그런 광을 쓰면 너무너무 예쁘고 잘 어울리는데 평범하게 추운 겨울을 표현한 그림은 무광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귀여워. 브랜드 이름이 댄스 댄스 데이잖아요. 뭔가 난 애들이 다 춤을 추고 있나 했는데 그건 <laughs> 아니고 그래도 다 웃고 있네요. 콧물도 뀨한 상태로 흘리네. 너무 귀엽죠? 이거 보니까 호빵 먹고 싶어.
영희의 숲에서 겨울 스티커 두 종류를 샀는데 겨울 모습을 담은 스티커인데 너무 귀여워서 바로 샀어요. 일단 이거는 확실히 크리스마스네요. 여기 이렇게 트리도 있고. 아, 귀여워. 조그만 트리 가지고 장식하고 있어. 이쪽은 겨울 간식을 먹는 것 같아요. 여기도 호빵 먹고 있고 군고구마, 붕어빵, 오뎅 다들 먹는 게 비슷하네요. 아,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잠시다락에 갔을 때 샀던 지니요니님 스티커인데 예뻐서 여름인데도 샀어요. 겨울에 쓰려고. 그래서 드디어 겨울이 왔습니다. 눈 내리는 산이랑 나무, 스노우볼, 이런 전구들, 눈사람 너무 포근하고 이쁘죠. 첫 번째 조각 하울을 찍고 택배가 좀 모여서 두 번째 조각 하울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이번에 처음 구입해본 곳인데요. 펄리버튼이라는 곳이에요. 이게 덤 스티커인데 3D 모델 작업을 하시나 봐요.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주문을 했는데 뒷대지도 이쁘다. 뒷대지도 이런 눈 모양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런 홀로그램 박이 있는 크리스마스 confetti. 이게 너무 예뻐서 주문을 해봤거든요. 반짝반짝. 이것도 confetti인데 겨울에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약간 눈 내리는 마을 그런 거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는 이번에 신상으로 내신 것 같은데 잘 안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은 눈송이 칼선 스티커예요. 무광 코팅으로 완전 화이트 눈송이고 이거는 펄 홀로그램 코팅이 돼 있는 눈송이에요. 보이나요? 이런 눈송이들? 자잘하게 눈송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예쁘죠? 이런 것들. 그리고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리와 함께 스티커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텐바이텐에서 1차적으로 이거랑 이제 기존에 제가 쓰던 노리와 함께 스티커 몇 장 재구매를 했는데 나머지는 원래 이제 제가 쓰던 크리스마스랑 상관없는 스티커라서 그거는 빼고.
두 장씩 샀어요. 10,000원 채우려고. 두 장씩 사야 하나는 소장용으로 놓고 하나는 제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우니까 잘 못 쓰게 되더라고요. 다 뜯어볼게요. 빨간색은 이렇게 홀로그램 박이 반짝반짝 있는 스티커고 초록색은 그냥 일반 무광 스티커예요. 이 창문은 무광이 더 나은 것 같거든요. 이 나무 살이 반짝반짝 빛나면 그건 그대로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 너무 귀엽다. 노사장님 루돌프 되셨네. 그리고 빨간색 홀로그램 스티커는 아예 이제 트리랑 오너먼트들로 구성을 해서 빛나는 아이들로 구성을 하셨네요. 아, 이런 센스 너무 좋아요. 무광이랑 홀로그램을 나눈 이유가 있잖아요. 아마도. 아, 미쳤나봐. 너무 귀여워. 발 튀어나온 거 봐. 아, 너무 귀여워. 이것 때문에 텐바이텐에서 샀습니다. 신상이 가장 먼저 들어온 곳이라서 젤리크루에서 구입을 했어요. 붕어빵, 군고구마, 핫밀크, 커피, 이불 속에서 뒹굴거리는 거, 여기 난로에 손 대피고 있는 고양이, 저 수족냉증 있거든요. <laughs> 귤 까먹고.
그리고 또 이번 신상 중에 정말 제 취향 저격이었던 빈티지 오브젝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어떡해. 안녕 노사장님. 뒤는 그냥 이 오브젝트가 <laughs> 있는데 갑자기 노사장님 등장. 갑자기 사장님 얼굴 등장. 아무튼 너무 귀엽네. 이 빈티지 오브젝트들 이거 다 너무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노사장님 여기 들어가 계셔. 빠지지 않는 노사장님. 저 이런 거 너무 필요하거든요. 빈티지 오브젝트들. 제가 빈티지 모으는 취미도 있으니까. 이 생크림 데코는 이것도 신상인데 어머어머 여기도 노사장님 있어. 여기도 똑같이 이 스티커 모양 도안이 있고 여기도 가운데 빠지지 않는 우리 노사장님 얼굴이 있네요. 이 위에 이제 딸기나 이런 블루베리 같은 거 데코하라고 만드신 것 같아요. 귀엽죠? 어머! 여기도 있었구나. <laughs> 같은 사진인데 발만 이렇게 점점 클로즈업 한 거 봐. 찐이네. 제가 우주를 좋아하죠. 우주 행성 별자리. 너무 너무 예쁩니다. 이런 촤르르르한 우주 행성 같은 별똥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렇게. 어때요? 예쁘죠? 별자리들도 있고 참고로 저는 물고기 자리입니다. 예쁘다. 이거는 폭폭이에서 크리스마스 팩을 주문한 건데 저 사실 이 봉투 보고 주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거든요. 할로윈 때도 할로윈 팩을 주문했었는데 그때 봉투도 이뻐가지고 제가 할로윈 다꾸 때 봉투도 재사용을 했었는데 너무 귀여워. 이 캐릭터가 진짜 겨울에 이거 거의 약간 눈사람화 돼서 이렇게 대굴대굴 굴러가는데 이번 팩도 총 이렇게 4장이고 덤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거는 좀 사이즈가 커서 큼지막하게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진짜 이거 폭폭이 작가님은 거의 칼선 장인 아닙니까? 칼선 진짜 얘네가 침엽수잖아요, 나무가. 이 침엽수 나무에 뾰족뾰족한 이런 거를 되게 섬세하게 잘 잡았어요. 집 있고 이게 이름이 눈사람이라서 눈사람들 많이 나오고 여기 아까 봉투에서 그 귀여운 굴러가는 아이들 있네요. 실내 장식하는 스티커네요. 이브 스티커. <laughs> 카펫도 너무 귀엽다. 여기 산타는 세련됐어. 바이크 타고 다녀요. 그래서 여기 벽난로, 얘랑 얘랑 같이 써주면 좋겠다. 연결해서. 근데 이 산타는 초보 산타라서 여기 벽난로 타고 오다가 거꾸로 박혔네요. 요런 디테일 너무 귀여워. 우는 아이한텐 산타 크리스마스 선물 안 주는데? 그래도 줄 건가 봐요. 위로해주고 있는 거 보면. 선물 받았네. 울고 있는데 선물 받아서 풀고 있어. 여기 또 와, 눈 쌓인 트리 이거. 와, 이거 칼선 미쳤는데? 트리 너무 예쁜데? 트리 칼선 넣는데 영혼을 갈아 넣으신 것 같아.
아이고, 이 아이들 너무 귀여워요. 아, 진짜 선물 머리로 밀고 나오는 거 너무 귀여워. 퐁당 상점에서 온 거 뜯어볼게요.
퐁당 상점에서 10% 쿠폰을 뿌리셔가지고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
먼저 단골인고 거. 제가 이걸 왜 주문했을까요? <laughs> 왜냐? 이 스노우볼 너무 예뻐서. <laughs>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거 겨울에 유럽 갔을 때 스위스 눈 쌓인 마을 생각나는 그런 스티커예요. 여기 트리도 너무 예쁘고 홀로그램 박이 너무 예쁘다. 이거 약간 점등식 하는 것처럼 별빛 홀로그램. 여기 덤으로 온 것도 불찌님 그림 같아요. 귀여워라. <laughs> 크리스마스 메인으로 오너먼트 스티커도 따로 있었는데 제가 이미 오너먼트들을 많이 사서 이렇게 3개만 주문을 해봤어요. 마음 별똥별. 얘는 다 뭔가 별광 같은 게 있고요. 반짝반짝. 우주 컨셉이랑 같이 써주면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반짝반짝 이건 2라고 돼 있는데 이런 반짝이는 것들은 평소에도 자주 쓰니까. 그리고 이거는 파티 같은 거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반짝이는 confetti. 불찌님 스티커 처음 사봤는데 귀엽네요. <laughs> 좀 파스텔 톤에 좀 부드럽고 반짝이는 좀 그런 느낌이에요. 실시간으로 잠시다락에서 택배가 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지금 같이 뜯어볼 수 있게 됐어요. 아, 귀여워.
잠시다락은 항상 이런 투명한 종이봉투에 넣어주시죠.
여러 군데서 주문을 하는 이유가
이쪽엔 품절인데 이쪽은 품절이 아니거나 뭐 아니면 원하는 작가님이 이쪽엔 있는데 이쪽엔 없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여기저기서 <laughs>
요거는 덤인 것 같아요. 이거 떡메예요. 안녕 하고 있네. 제가 요거 윤구님 크리스마스 팩을 샀거든요. 요거 떡메 3장 이렇게 샘플로 왔고 이게 제일 기대돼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 크리스마스 팩을 사려고 잠시다락에서 주문을 했어요.
잘 뜯어집니다. 다행히.
실수는 3개고 이런 조그만 카드 2장 있고 친구들은 넷인데 양말은 3개네. 한 친구는 선물을 못 받나요? 이것도 칼선 스티커예요. 이거 장식으로 붙이면 너무 귀엽겠다. 눈사람. 아우 귀여워. <laughs> 여기에는 거대한 리스가 있고 그림이 되게 동글동글 엄청 귀여우신 것 같아요. 여기는 까만 친구가 있네요. 딴 데는 까만 친구가 없는데. 산타가 여기에만 있어. 그러고 보니까 이쪽엔 산타가 없어요. 산타는 유일한 존재구나. 여기 네고메 작가님은 개인 통판에서는 종류가 더 있던데 제가 잠시다락에서는 이거 한 개밖에 못 봤어요. 아쉬운 대로 한 개 주문했고, 귀여워. 이렇게 뒷돼지를 넣을 거면 꾸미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 디자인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귀여워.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쓰지? 아, 두 개 살걸. 귀여워. 쿠킹쿠키에서도 한 장 샀는데 다른 거에 품절이라서 이거 하나만 샀거든요. 귀여워요. 사이즈가 좀 크네요. 아, 동그래. 이미 곰 같아. 호랑인데 곰 같아. 여기 진짜 곰은 여기 있는데. 아, 여기 집이 약간 뭔가 표정 같은데? 눈 두 개 입 해가지고 <gasps> 하는 것 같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laughs> 진짜 <gasps> 하고 있는 것 같아. 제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제니빌리지에서 택배가 왔어요. 이 봉투에 얼굴 도장? 그것도 너무 귀여워요.
뜯어볼게요.
일단 이거는 덤 스티커 같아요. 방 안에서 이렇게 창문 밖으로 눈이 내리고 있는, 이거는 트리 스티커 따로 있었어요. 제가 주문한 지가 좀 <laughs> 오래돼서. Welcome to 제니빌리지. 귀여워. 이것도 통째로 붙여주면 이쁘겠다. 좀 스티커를 많이 샀더니 얘네 이름이 뭐였나 하나하나는 기억이 안 나네. 산타 작업실이네요. 어어 하고 있네. 허당인가 봐. 귀엽다. 여기 산타가 선물 줄 아이들 리스트 보고 있고, 여기 이렇게 펜으로 글씨 써지네. 해리포터 보면은 펜이 자동으로 막 글씨 쓰던데 여기도 그런 시스템인가? 친구들 다 졸린가 봐요. 잠을 자야 산타 할아버지가 딱 선물 배달을 하겠죠? 이거는 confetti 같은데 세트 구성이라서 같이 있던 거, 아, 이건 제가 따로 구입한 거예요. 겨울 준비였나? 이게 아마 겨울 준비였던 것 같은데 늦가을의 모습을 담은 스티커인데 이 장작 준비하고 열매들 따고 이런 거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이건 선물 포장 confetti. 이렇게 포장을 하면 되겠죠? 겨울 이야기 되게 많구나. I hate cold. 나도 이 제니빌리지 친구들이 겨울을 나는 모습이에요. 이게 나름 다 스토리가 있었는데 총 7종이고, 아, 이거 약간 어글리 스웨터 같다. 좀 이쁜 <laughs> 어글리 스웨터. 여기도 스케이트 타고 있고 썰매 타고 있고, 여기는 눈싸움 하다가 눈을 맞은 건지 여기는 썰매가 좀 서툰가 봐요. 아, 스웨터들 너무 귀여워. 여기 눈사람이 아주 완벽해. 여기는 본인이 눈사람이 되신 건가? 아, 감기 걸렸나 봐. 약이 있네. 여기 유자차인가 보다. 감기 걸렸을 땐 유자차를 마셔줘야죠. 그리고 이 펭귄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작은 소품들도 다 너무 예뻐요. 아, 이것도 특전인 것 같은데? 굿바이 2020년. 제니빌리지는 마테가 스코어하기 좋은 마테가 많더라고요. 이런 벽돌 일단은 한 개만 사봤어요. 저는 회색 벽돌을 샀는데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붉은 벽돌을 더 사던지 하려고요.
차일드후드에서 이제 개인 통판 하실 때 주문을 했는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유리조각 깨진 것 같은 그런 광이 있어요. 눈의 여왕 컨셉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컨셉이 진짜 너무 예뻐서 이건 2장을 샀어요. 크리스마스 실스도 같이 샀는데 이렇게 반짝반짝한 여기는 별광이 있네요. 아, 역시 크리스마스는 이런 별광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림이랑 분위기랑 컨셉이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이제 정말 마지막이에요. 마이다꾸에서 제가 2팩을 주문을 했는데 사실 작가님 한 번만 주문을 했어요. <laughs> 똑같은 거 지금 2팩이 온 거고 이런 거 풀 때 기분이 좋죠. 이 포장도 너무 이뻐요. 이 도장 찍은 것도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이 작가님 인스타에서 발견하고 정말 너무너무 취향이어서 그냥 바로 두 팩을 사버렸어요. <laughs>
팩 구성은 다 요 실 스티커 6장이고 요게 덤 스티커 같아요. 덤 먼저 뜯어볼게요. 아, 진짜 어떡해. 너무 귀여워. 으아. 아니 뭐지? 덤이 왜 이렇게 많지? 원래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건가요? <laughs> 작가 너무 많은데? 왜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어요, 작가님? 대표 친구들 이렇게 2장 있고 유자와 금자였던 것 같아요. 우리 집 강아지 이름 유자인데. <laughs> 리스, 비둘기, 천사, 도토리, 미니케이크, 키, 스노우볼, 그리고 유자랑 금자 얼굴, 유자랑 금자. 얘네가 진짜 귀엽거든요. 세상 귀여워. 너무너무 귀엽죠? 포근 스티커. 여기 친구들은 뜨개질하고 있네요. 이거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즐기는 스티커 같아요. 아, 너무 귀엽다. 아, 그림이 너무 따뜻하고 포근하고 너무 귀여워요. 여기는 야외 풍경이네요. 눈 쌓인 트리 여기 눈 치우고 있고 솔방울들, 리스들. 너무 이쁘다. 정말 2장 사길 잘했다. 지금 안 그래도 2장 사지 않은 걸 후회하는 스티커들 좀 있거든요. 이거는 알파벳 대문자 스티커 2장이랑 숫자 전구 스티커네요. 한번 활용을 잘 해보도록 할게요. 저번 영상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했었는데 다들 너무 따뜻하고 예쁜 말들 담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마음 같아서 모든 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싶었지만 준비된 수량이 3세트뿐이라 3번 뽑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당첨되신 3분께는 정말 정성스럽게 선물 포장해서 보내드렸으니까 크리스마스 선물 받는 기분을 조금이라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전한 연말 보내시고 내년에 또 만나요. 안녕!